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북한은 국제사회와 대화를 진행하는 동안 핵개발 관련 기술과 역량을 강화하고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실험 중단이 핵무기 생산 중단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고 경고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Nonetheless, North Korea was not supposed to have that type of equipment because of the sanctions that were in place.
위성 자료를 통해 북한의 무기 개발 활동을 관찰해온 비확산 전문가 멜리사 해넌 박사는 미북 대화 국면에도 북한이 무기를 생산하고 있다는 증거가 계속 발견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최근 영변 핵시설 지붕이 다른 곳과 달리 눈이 녹아 있었고 이는 핵분열 물질 생산 라인 가동으로 추정할 수 있다면서 핵미사일 실험을 중단한 북한은 양적 확장을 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That means they no longer feel they have to test new technologies, perhaps, but they still want to expand the number of warheads and the number of I C B Ms that they have.
이어 지난해 위성사진으로 공개됐던 평양 외곽 산음동과 양강도 영저동 등지의 미사일 기지에서도 지속적인 활동이 포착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Mostly what we see are large container trucks driving up and away from there, and these trucks are the, you know, the correct length to carry uh, full, you know, a fully assembled missile, and then there's lots of vehicles for smaller assembles.
또 다른 핵 전문가 역시 북한은 알려지지 않은 비밀 기지에서 얼마든지 생산 라인을 가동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They shut down some sites at Yongbyon and, and make quite a few nuclear weapons over the next couple of years at sites we don't even know about.
따라서 북한이 플루토늄과 고농축 우라늄 등 핵 분열 물질을 어디에서 생산하는지 목록을 제출하지 않는 한 북한의 영변 등 일부 시설 폐기 제안은 사실상 비핵화를 하지 않겠다는 뜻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언제든지 대량 살상 무기 생산을 재개하거나 확장할 수 있다면서 미북 정상회담이 열린다면 이를 차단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북한은 전체주의 독재 정권 국가이며 김정은 위원장은 집권 칠 년 동안 공포정치로 권력을 다져왔다고 전문가들이 분석했습니다. 미국과의 핵 협상도 김정은 정권의 권력 유지가 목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조은정 기자입니다.
영국 에섹스 대학의 나타샤 에즈로우 교수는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집권 칠 년 동안 공포 정치로 권력을 공고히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수백 명을 처형하면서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교본을 따라 유례를 찾기 힘든 전체주의 독재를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Then resulted in a massive purge, which some say it could be a hundred or two hundred people were killed, including uncles or family members, where he was really setting the tone very early on, as most other dictators have done. If you are not loyal to me, I will kill you.
독재자들과 독재주의를 집필한 에즈로우 교수는 아직 동상을 만들지 않은 김정은은 개인 우상화에 집중하는 대신 북한 주민들에게 자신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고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뉴욕대의 알레스테어 스미스 교수는 현재까지 권력을 유지하고 있는 김정은은 성공한 독재자라고 평가했습니다.
Minimize the number of people he needs to keep him in are very, very careful to be extremely loyal to him because they know being kicked out, not being in that elite, is gonna be a miserable life. And
독재자의 핸드북이라는 저서를 쓴 스미스 교수는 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과 대화에 나서는 것도 독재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등을 통해 경제 지원을 받아서 자신의 권력 유지에 활용하는 것이 목표라는 것입니다. 진행 중인 비핵화 협상과 관련해서는 김정은을 추종하는 북한의 특권층을 힘들게 하는 대북 제재로 계속 압박하는 방안이 효과가 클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Concerted effort working with China in order to prevent North Korea from getting access to hard currency and prevent North Korean elites from getting access to luxury goods. I mean, that's really the only way to hit the regime hard.
이들 전문가들은 북한의 독재 정치가 특권층의 지지 속에 유지된다면서 이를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스티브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특별대표의 대화 상대인 북한의 최선희 외무성 부상이 스웨덴에서 열리는 국제회의에 참석한다고 밝혔습니다. 최선희 부상은 십오일 경유지인 중국 베이징 서우두 공항에서 행선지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으며 이에 따라 언론들은 북핵 문제 관련 실무 접촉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무부는 비건 대표 일정에 대해 발표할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내 탈북민들은 미국의 대북 인도적 지원 가능성에 대해 일부 긍정적 영향이 있지만 분배 과정의 투명성이 전혀 보장되지 않아 정권 유지에 악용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탈북민인 폴 씨는 십오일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인도적 지원의 대부분이 일반 주민보다 당 간부들에게 돌아가는 데다 이런 지원을 북한은 정권의 선전으로 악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다른 탈북자는 인도적 지원 물품 분배 과정에 투명성을 보장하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탈북 지원단체 링크의 박석길 한국지부장은 현재 북한 사회의 주된 변화 중 하나로 시장화와 대외정보 전달 등을 꼽고 특히 대외정보는 최근 이동식 저장장치인 유에스비나 메모리카드 같은 저장 매체로 변화했다고 밝혔습니다.
If you have a device like this and then use it to power these kind of devices, and they don't
한국 거주 외국인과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글로벌 통일 아카데미에 십이일 강연자로 나선 박 지부장은 북한 주민들이 대외정보를 전달받는 수단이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라디오가 유일했지만 현재는 티비와 휴대전화를 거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and bustling to people how you kind of D V D, and I will pass this round. See, there's a slot for S D You know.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